자, 여러분, 익산 사는 분들에게 이거 먹으러 어디 갈래 하면 10명 중에 10명이 여기를 얘기합니다.
아, 진짜?
어디요?
아까 뭐 먹고 싶다고?
저 면, 국물.
밀가루랑 국물.
밀가루랑 국물.
국물. 어.
여기네, 여기.
아, 미쳤다, 오빠.
아.
무조건이야. 아, 무조건이야.
이
칼국수.
오빠, 나 최애야.
가게가 저랑 동갑인데요?
아, 진짜.
80년. 네.
80년생이네.
대박이야. 내 소울푸드 아니야, 소울푸드.
게다가
와.
간판 내용 어떻습니까? 일단 얼굴 들어가 있고요.
이 정도 간판이면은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데인데.
그렇죠?
와.
태백도 떨어졌네.
떨어졌네.
아, 그러네.
떨어진 게 더 힙하다.
그게 약간 좀 멋있는데요? 저렇게 쓰는 것 같고?
네.
어떡해.
근데 여기가 섭외가 된다는 보장은 없어요.
아, 막.
우리는 무계획입니다.
아.
오빠는 좀 무서워할 수 있으니까 잠깐만 안에 밖에 있어 봐봐. 그래. 오빠 안 돼, 안 돼.
아니, 그래.
비치면 안 돼.
무서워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하고 있어, 이렇게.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저 4명인데요. 여기 저 맛집 소개하는 프로그램인데 혹시 촬영 해도 되나요?
사장님, 너무 먹어보고 싶어요, 사장님. 사장님, 너무 먹어보고 싶네.
안녕하세요.
아신다.
전현무계획입니다.
다행히 프로그램을 아세요.
여기 너무 익산 맛집이라고 그래가지고 촬영 좀 하려고 했는데 촬영 가능할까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네네, 반갑습니다. 아유.
호응이 좋아, 호응이 좋아, 호응이 좋아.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우리 호로록 공주 왔어요. 호로록 공주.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공주 왔습니다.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제가 칼국수 먹고 가야지.
진짜 칼국수 드시고 싶은가 보다.
네, 호로록은 하고 가야 돼서 괜찮으시다면.
어때요? 찍어도 돼요? 네네네. 네네네. 그럼 어디 찍을까요?
2층 올라가야.
2층 올라가? 오케이.
잘 지내지, 오빠?
똑같지. 아니, 그 밀가루에 국물 얘기하는데 깜짝 놀란 거야. 어떻게 뭘.
아, 진짜?
아, 근데 이렇게 뚱뚱한 사람들은 다 밀가루에 국물 너무 좋아해.
원래.
아니, 근데 뭘. 근데 뚱뚱한 사람들은 다 좋아하니까 사실 고기 얘기할 수도 있잖아.
아, 난 고기보다는 밀가루 파야.
아, 저도 근데 밀가루 파요.
아,
저도 고기보다 밀가루.
근데 사실 고기보다 밀가루가 맛있어.
네.
맞아. 그러니까 고기를 먹어도 결국엔 밀가루를 먹어야 돼.
그렇지.
그런 사람인 거지.
마무리로.
그렇지.
저도 살찐 게 다 밀가루로 쪘다가.
당연하지.
이거는 답이 없어.
야, 너 일본에 있으니까 또 얼마나 먹겠냐. 우동하고 라멘하고.
근데 오빠 오히려 일본 가잖아? 그러면 많이 걷고 그리고 촬영할 것만 딱 먹고 안 먹으니까 술도 안 먹고.
아, 그래?
그래서 일본 가면 한 열흘 있으면 한 4kg 빠져. 근데 한국에 오면 미친 듯이 맞아.
4kg가 빠진다고?
4kg 빠져, 오빠. 근데 에헤.
화장실 한번 갔다 오면 빠지는 거 아니야?
근데 한국 오면 6kg 같죠?
갔다 와라 좀.
도로 찌고 술 먹고 막 이러니까.
만나고 술 먹고.
그렇지, 사람들 많으니까.
아.
선생님 뭐 드실까요?
우리 여기 저 일단 칼국수 뭐뭐 있어요?
여기서 가장 잘 나가는 게 칼국수하고 왕만두가 최고 많이 잘 나가요.
칼국수는 한 메뉴가 한 가지예요?
예, 한 잔,
하나밖에 없구나. 대박이다.
아, 여기 좀 잘못됐다.
왜?
칼국수가 1등이면 안 되지.
왜?
칼국수 곱빼기가 1등이야.
또 열이 많이 받았네.
사장님, 이거 좀 이게 말이 안 되면 이게 1등이 칼국수 곱빼기여야지. 그죠, 그죠? 사장님, 역시.
0번이래. 아, 웃겨.
아, 뭘 먹어야 되지?
여기 멸치육수, 사골육수.
예, 멸치하고 사골하고 같이 씁니다.
와,
같이 있어요.
아,
오빠. 와, 맛있겠다. 어떡해.
그러면은 일단 칼국수 곱입니까?
네.
보통입니까?
저 곱빼기로 하겠습니다.
뭐 의미 없는 질문 했네요. 그죠? 예. 둘 다 곱이죠?
<laughs>
웃기려고 그런 거고, 그러면 보통에 다른 거 시켜도 돼요?
그
그래요.
시원한 거?
보통에 나도
그지?
시원한 게 뭐야?
역시.
저기 열무 뭐 이런 것도 있고
<laughs>
열무는 지금 현재 안 돼요. 열무.
육수냉면도 안 되네?
예, 예.
비빔냉면도 안 되네?
육수냉면하고 비빔냉면은 돼요.
아, 이거 궁금한데?
육수냉면이 뭐예요?
물냉면이요.
아,
육수냉면이 물냉면이에요?
예, 예.
아, 이거 칼국수.
우선 칼칼.
칼칼.
왕만두.
그러면은 반찬으로 육수냉면이랑
왕만두.
비빔 좋.
비빔으로.
칼 4개.
칼국수 4개요.
옳지.
육수냉면하고 비빔냉면.
하나씩이요.
그럼 반찬이고.
그 왕만두.
왕만두.
왕만두 어떻게 하나만.
같이 먹어요. 에?
몇 개를 시키는 거예요?
먹고 더 시켜도 되니까.
아니, 뒤에 뒷집을 또
아니, 그냥 이거 하면 될 것 같아.
아, 네네네.
갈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예.
괜찮아요, 오빠.
많이 초조해하네.
저는 요즘 많이 줄어가지고.
<laughs>
와.
와, 김치. 아, 미쳤다.
그죠.
칼국수는 김치잖아.
와.
맛있을 것 같네요.
와, 내가 초록색을 안 먹거든?
김치는 또 청잎은 안 먹어?
근데 맛있는 데는 이 초록색이 진짜 쫄깃하게 맛있어.
그럼 드시는 거 아니에요?
에?
드시는 거 아니에요?
먹는 걸 길게 얘기한 거예요.
네.
<laughs> 약간 나름.
네, 이미지용 약간.
예, 초록잎을 안 먹으면 안 드셨네.
자꾸 왜 이미지 좋은 척 하려고 그래.
근데 인간적으로 김치 맛없는 집 치고 맛있는 칼국수가 없는 거예요.
네, 맞아요.
아, 맞아, 맞아.
두 분이 조금 전문가로서.
아씨. 초록색깔 진짜 안 먹는데.
Good!
칼국수에 딱 어울리는.
아, 딱, 예, 방금 담근 느낌에.
보쌈김치는 달잖아.
응.
근데 달면 안 되거든.
맞아, 맞아.
아, 카리스마 있어야 돼.
저는 짜장면도 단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약간 춘장 맛이 좀 약간 짠맛이 강한 네.
정통파네. 단 거 있어도 안 먹진 않잖아요, 그죠?
근데
야, 오빠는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아니, 손님을 불러놓고서 아니 뭘 얘기해도 너 그냥 먹는다는 얘기잖아.
아니, 근데 먹긴 먹어. 단 거를 안 먹잖아.
그냥 다 먹는다는 얘기. 뭐 어떻게 하자는 거야 도대체 불러놓고서는. 아, 나 이 오빠 오랜만에 만났는데.
아유.
말리지 마, 오빠.
만두 먼저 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왜요?
뭐야?
5개라서요? 아, 5개라서 가위바위보 하자고.
5개여서.
아니, 빠르게 파악하네. <laughs> 싸움 날까 봐.
저는 이거 되게 개수에 민감해가지고.
일단 게스트 먼저 드세요.
네.
저희는 많이 먹고 왔습니다. 예.
드세요, 드세요.
와, 잘 먹겠습니다.
푹 쪘네, 푹 쪘어.
만두도 작아 보여요. 진짜 왕만두 같지가 않아요.
그런 효과가 있죠.
오해하지 마시고.
이게 간장 아시죠? 요 사이에다가
아, 또 붙네.
와.
식잖아. 그러면 안에도 식고 간도 배고.
아. 아, 식히면서 간을 맞추.
그쵸.
진짜 오랜만에 먹자랄.
배웁니다.
<laughs>
김준현 형 이후에 진짜 오랜만에.
<laughs> 준현이 너무 잘 먹죠. 네.
따라 먹을게요.
피가 도톰한 거 오랜만에 먹어보는 거야.
아, 얇은 거 먹다.
요즘은 대세가 좀 얇게 피를 만들어서 투명한 느낌인데 얘는 그냥 쫀득쫀득하게 아예 그냥 만든 것 같아.
맞아, 맞아. 채소가 엄청 많이 들어갔네. 부추가 많이 들어간 건가?
맞아. 부추 많이 들어갔네.
엄청 많이 넣은 것 같아.
가위바위보 해. 이러지 말고.
진짜 궁금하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목숨 거네, 목숨 걸어.
가위바위보.
아이씨, 아, 왜 화났지? 아니야, 오빠 드세요. 못 먹는다는.
네, 먹겠습니다.
보통 칼국수랑 같이 드시지 않아요, 만두?
아,
아니요, 이거는
아, 식으니까.
아니죠, 아니죠.
에피타이저라서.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사장님도 이걸 먼저 주시는 게 칼국수 좀 걸리니까 아, 저 사람들 썩 나기 전에 빨리 뭐라도 갖다 줘요 이러면서 준 게 이제 만든 거예요.
가게 평가 안 좋아지니까.
<laughs>
근데 우리 만나서 일 얘기를 하나도 안 하네.
왜 원래 먹는 얘기하면 안 돼요?
아, 저 너무 좋아요.
좋은데, 너무 좋은데 저는?
이렇게 먹는 얘기만 한 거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황 얘기도 근황도 하나도 안 하고 사실 일본 사는 건 알고 있는데.
아니 근데 아니 근황보다 먹는 얘기가 더
맞아. 뭐 먹고 사는지가 제일 중요하지 뭐.
먹는 근황부터 챙겨봤고 새삼스럽지만 왜 일본을 가신 건지.
예. 응. 근데 이제 막 또 한국에 오면은 왜 한국에 와 있어요? 막 이렇게 또 하시는 분들도 있어. 근데 그냥 이제 방송을 하다 보면은 일이 줄 때도 있고 뭐 쉴 때가 있다 보면 저는 또 그냥 가만히 쉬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아, 또 왜? 네.
그러니까 뭘 배우거나 뭘 해야 되는데 일본 여행 가는 것도 이제 편치가 않은 거야.
네.
일이 많이 주니까.
어.
그래서 가면 뭐라도 좀 해볼까? 해서 뭘 찍어보자 했는데 첫 영상이 이제 너무 잘 되고 그걸로 인해서 일이 또 막 들어오니까 또 한국에도 일을 하러 또 더 많이 들어오고 일본도 가고.
아. 아. 어. 어. 새로운 컨텐츠가 됐구나.
그쵸.
남은 와.
와, 이런 스타일이구나.
어?
와, 대박.
아니 근데 처음 보는 칼국수인데?
나 이거 나도 처음 봐.
와.
너무 맑고 좋다.
와, 이건 너무 맛있겠다 그냥.
와, 근데 이거 미쳤는데 어떡하지?
찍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제 거에 다진 고기가 제일 조금 들어간 거야.
아, 그럼요. 그걸 또 무슨 스캔을 했어.
아, 저기 드시는 거예요?
아, 진짜 두 가지 맛이 한 번에.
그러니까 진짜 신기하게 두 가지 맛이 완벽하게 혼재된 맛이 나요.
어, 그러네. 멸치향이랑 사골향이 같이 나네.
아니, 저녁에 이제 뼈는 삶아놨다가 아침에 멸치 넣어서 이제 하지. 이제 사골만 갖고는 냄새 나고, 그리고 또 멸치가 첫째 좋은 걸 들어가야 맛이 나오지. 그러니까 구수하고 담백하고 희한한 맛이 나오지. 멸치는 여수 멸치 써요. 한 500포씩 사버려요. 개통 똑같은 맛을 나오기 위해서 비싼 따나 그냥 한 번에 사버려요. 비결은 재료를 속이지 않고 좋은 거 쓰고 정성스럽게 하고, 그래서 그 맛이 제대로 나오는 거예요.
칼국수집이 큰 집이 세 집이 있었어요. 세 집 있었는데 다 그 집들은 문 닫고 우리 집만 살아남았어요.
근데 계란 이렇게 푼 건 또 처음 본다.
네, 저 진짜 저도 칼국수 좋아해가지고 많이 다니는데 처음 봤어요.
응.
우리 집이랑 너무 먼데 여기. 아,
아, 그걸 걱정하는구나.
<laughs> 그러니까 한 번 또 오려면 크게 생각하고 와야 되니까. 와, 미쳤다. 사골만 하면 느끼할 수 있거든 오히려. 근데 이게 멸치 육수까지 같이 들어가면 그 시원한 게 생겨.
와, 벌써, 야, 벌써 반이 날라갔다. 야, 벌써 반이 날라갔다. 와, 진짜 어마어마하구나. 나 지금 뜨지도 않았는데. 험야?
그러니까 아까 제가 사장님한테 얘기했잖아요. 제게 적었다니까. 이게 다진 고기도 적게 들어가고.
와, 근데 들어간 양이 다르다.
그 정도로 적게 준 건 아니.
저도 이렇게 섞이면 약간 이도저도 아닐 수도 있겠다 했는데 두 가지 맛이 한 번에 딱 느껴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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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면이 좋네.
면이 딱 그 칼국수보다는 우동에 가까운 면인데 또 이게 국물이랑 잘 어울리네.
근데 면이 일단 퍼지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아.
면은 직접 만들었어요. 그랬는데 너무 힘들어갖고 그래서 대구 가면 기계 만드는 데가 있다고 거기 가라고 그래서 거기서 우리 아들 가서 사왔는데 그 아저씨를 두고 면을 빼는 거예요. 반죽을 세 번의 면을 빼내더라고. 합쳐야 이렇게 부드럽고 쫄깃하게 나오더라고, 면이.
아, 근데 너무 맛있는데 진짜.
네.
여기가 전체적으로 간이 센 것 같진 않아.
아.
그래서 이걸 먹으면서 김치랑 조합을 생각하니까 이게 한 세트가 되는 것 같아.
김치가 진짜 중요하거든.
와, 아 미쳤다 여기 어떡하지?
너무 맛있다.
저는 제가 1등으로 생각하는 칼국수 집에 약간 버금가는 것 같아요.
어디였는데?
일산 칼국수가 저는 1등이고 2등이 저는 그 구리에 있는 네.
일산국수. 어떻게 알아?
저도 워낙 칼국수 좋아해가지고.
일산에 있는 게 베이스가
거기는 닭 베이스죠, 닭.
닭 베이스.
네.
아, 거기.
그리고 인는 매운 실비김치로 해가지고.
맛있어.
맛집을 찾아다니는 스타일이시구나. 예.
네, 저 맛집 너무 좋아해가지고.
오빠는 진짜 항상 보면 되게 어디 지방에 가 있어요. 보면 진짜 맛있는 거 먹고 오고 또 스토리에 올라오고.
진심이네.
받으셨어요.
여기는
뭐야 오빠.
이거 뭐 밑에 뚫렸나?
반칙이야.
제게 적었어요, 적었어. 확실히.
디저트용이 있나?
손이 진짜 빠르시네요.
언제 비볐대?
이거 오빠 이거 먹어요.
되게 새콤하네.
식초를 따로 안 넣는데도.
와, 진짜 새콤하다.
저기 죄송한데요.
아, 우리 여기
비빔밥이 아니거든.
황등 비빔밥을 같이 먹고 있는 거야. 뭐야?
아유, 뭐야, 이 오빠.
아우, 난 지금 놀랬어.
네, 얘가 많이 돌아왔어요. 저 진짜 조금 줬어요, 진짜.
박광재 씨.
아니, 뭐 내가 또 뭐 많이 돌아가.
내가 아까 봤어.
저 진짜 한 젓가락밖에 없었어요.
오빠 그냥 물냉도 다 먹어라, 오빠.
아니야, 아니야.
어머, 와.
와.
그다음 물냉 드시는 분.
아, 근데 또 딴 데 가서 먹어야 되니까.
채널 S.